음. 네, 거침없이호박씨.
호박씨. 아유, 반갑습니다.
아, 하늘도 높고, 어, 정말 그래 말이에요.
그래, 천고마비네, 천고마비야. 아유,
본격적으로 가을이 오는 것 같습니다.
가을이 왔습니다. 다음 달이면 가을 아닌가? 추석이네, 추석.
음, 추석이죠.
예.
추석이고, 아이고, 이번 연휴 길어요.
길어요. 한 십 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요.
예.
거침없이 호박씨가 그 중간에라도, 예, 한번 또 소식 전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 제가 그 기자 생활을 하면서 음, 이제 우리 지방자치가 이제 내년에 구 회인데 이제 일 회 때부터 취재 현장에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 후에 등장했던 용어 중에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는 용어가 있어.
네. 아, 뭐예요?
뭐냐면, 아, 이거 진짜 문제 내도 되겠다.
네.
네.
문제 내야 돼, 문제.
<laughs> 그래 말이에요.
아, 사지선다형으로.
그러니까 팔 회까지만 해도 삼십 년이 넘는 세월이잖아, 지방자치가.
예. 예. 그렇죠. 사 년이니까.
그렇죠. 삼십 년 넘은 세월 동안 이게 변하지 않는 단어가 항상 출현하는 것이 바로 외유성 출장.
예. 예. 아, 외유성.
외유성 출장. 이 단어예요. 조합이 참 잘 돼 있잖아.
조합이 기가 막혀, 이게.
어. 출장인데 외유성이야.
외유성이야.
어, 외유성.
아유, 업무성도 아니고.
어, 외유성.
<laughs> 어, 왜 놀러만 다녀? 왜 의원들이 맨날.
<laughs> 그러니까 이 부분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에휴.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와, 끊임없이 나와.
근데 의회에서 의원들이 다른 거 보도가 되면 그래도 움찔해요.
움직하죠.
예, 뭐 술 자시다가 의원들끼리 싸웠다 이러면 되냐고 이렇게 휘두르면, 어, 어, 그리고 이제 혹시 이제 재수없이 이렇게 나오면, 어, 이제 서로 조심해.
음. 그렇게 맨날 나가면은 지들끼리 멱살 잡고 막 싸움하고 뭐, 어, 예.
뭐 옷매무시도 이제 고쳐고 이렇게 태도도 고치고 하는데 이놈의 예유는 안 고쳐져.
조심하지. 음, 음. 안 고쳐져.
어, 계속돼.
습관이야, 습관.
어, 그래서 드디어 국민권익위가 지난해 십이월에 그 최근 삼 년 동안 그 국외 출장에 관한 걸 조사를 해본 거예요.
캬, 드디어 움직였구나. 예. 음.
전국에 있는 의회, 기초의회, 광역의회, 뭐 우리나라 어, 의회가 이백사십 개가 넘어.
의예. 야, 어마어마하네. 많이 바빴겠네. 어, 엄청 많죠? 이백사십삼 개 정도.
삼 개. 어, 맞아.
예.
이백사십삼 개야.
예.
이걸 다 조사해 본 거예요.
야, 그 인원이나 충분했나?
<laughs> 그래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하도 자꾸 계속 나오니까.
그걸 조사한 권익위원회도 대단하네. 야, 음,
사실 이건 보도는 중앙지보다 지방지가 더 빨라요.
더 빠르죠.
이런 보도는. 네, 그래서 근데 나온 거 기사 내용은 다 똑같아.
예. 똑같아.
똑같아. 어느 경우는 인천이나 경상도 어디나 전라도 어디나 가는 도시도 똑같아.
아이, 참. 똑같아.
뭐 싱가포르 되게 좋아한다만. 싱가포르, 싱가포르 뭐
싱가포르. 어우, 싱가포르에 뭐, 뭐야, 뭐, 저기, 이거, 이거 있나? 이거?
몰라요.
빠찡코가 있는 거야? 왜 거기 가는 거야?
하여튼 싱가포르 되게 되게 좋아져요. 그리고 가는 나라 보면 가는 지역도 똑같아요.
어. 가는 지역도 똑같아.
또 어.
맨날 만날, 만날 수도 있겠네, 지들끼리.
만난다니까.
이야,
만난다니까 실제로.
실제로.
실제로 만나.
야, 공항에서 <laughs> 만나고 뼈치 보고, 야, 그 시, 시간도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럼.
공항에서도 만나. 그걸 어떻게 하냐? 배지 보고 알아. <laughs> 그래서 배지 달고 가잖아 또 이게 아주 배지 달고 가.
야, 음. 안 하게서 궁금한 게 도대체 왜들 나가는 거야? 응?
아니 선진지 의회를 견학하고 뭐 무슨 그 지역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가시는 게 큰 이유요.
응, 어, 응. 근데 우리나라가 선진국 아니에요?
예.
나갈 데가 어디 있어? 우리나라에서.
근데 이 타이틀을 가지고 재미난 거는 베트남도 가.
<laughs> 베트남이 우리보다 선진국이었나 이거?
<laughs> 그래, 몽골도 가.
야, 이 몽골도가 몽골, 야, 그 놀러, 그러니까 외유성이란 말이 자꾸 나오네.
어, 몽골도. 몽골도 가신다니까. 아, 그 나라 우리가 비하하려는 건 절대 아니고, 우리가 지방의회 도입은 먼저 했고, 뭐 베트남 같은 지방의회가 아니잖아.
그렇죠. 응. 그거는 공산당 사회주의 국가인데.
사회주의 국가인데. 아, 거기도 간다니까.
야, 놀랬다 놀랬어.
그 다음에 거기서 지적하면 다음 연도 바꿔.
응.
어디로 가는지 알아?
바꿔. 캄보디아로?
<laughs> 거기는 옆 동네니까 유럽으로 가.
어.
그럼 말이 되잖아.
야, 동 선진이라.
유럽은 선진이라니까.
야.
유럽으로 가.
근데 요즘 또 보면 유럽도 우리보다 잘 사는 나라가 몇 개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뭐라 그러면 미국으로 가.
응. 또 미국으로 가?
<laughs> 그렇게 참 이렇게 다녀요.
아유, 졌다 졌어.
그래서, 어, 그래서 보니까 국민권익위원회가 삼 년간을 작년 십이월이니까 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 집계를 해본 거예요.
왜 이렇게들 사냐, 인간들아. 아유.
그때까지 갔더니 이 출장이 구백십오 개, 그러니까 건 천 건 정도가 되는 거예요. 전국 의회에서.
음,
그래서 예산이 한 삼백오십오억 원을 썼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음, 많이도 썼네.
그리고 어, 그 동행 출장들 하시잖아요. 같이 가잖아, 공무원들.
그래서 보통 그 의회 사무과 소속 그 직원이 말이 동행이지 가방 못 지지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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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못 지구나.
예, 짐 다, 그 막 개고생하는데 뭐 사오라.
응. 응. 그러니까.
또 가서 어디 또 아프다고 또 뭐 사, 거의 있잖아.
응. 어. 예.
그냥 비서야, 비서. 약 사오라면 약 사다 줘야 되고, 아유.
그러니까. 응. 그래서 이 취재하다 보면 화난 공무원은 그런 얘기도 하지. 라면 끓여다 받쳐수다 이런 소리도 하잖아.
맞아.
응.
그런 인간도 있대. 라면 끓여오라고.
일단 어. 그렇게 있다고.
아유, 참, 쓸모없는 인간들 많어.
이제 그분들까지 비용하면 한 사백억 원 정도가 지출이 됐다고 그래요. 자, 이래서 문제가 이제 심각하잖아. 이게 예산 금액도 크거니와 도대체 이렇게 비용, 이게 만약에 공무원들이, 진짜 공무원들이 출장 간다고 하면 이 돈을 안 쓰거든, 이렇게는.
안 쓰죠.
이렇게는.
공무원은 정확하게 가서 정확하게 비교해서 보고서까지 딱 해가지고 그거를 또 행정에 또 그 접목을 또 시킵니다.
예, 예, 응, 예, 응. 그러니까.
공무원들은.
그 싼 교통비, 그러니까 지급한 교통비 내역, 식대 내역, 그리고 <laughs> 뭐 숙박했으면 어디서 어떻게 한 내역, 그걸 다 해서 보고서에다 작성을 하더만.
음. 예. 그렇죠. 다요. 공무원들은 십 원 하나만 틀리면 죽는 줄 알고 다 그렇게 해요.
응, 그렇지. 예. 근데 그 장이 그렇게 일별로 시간대별로 정리가 되는데 거기서 만약에 아 어디 파크가 좋대더라, 이거 땡기는 게 좋대더라 이렇게 뭐 응, 어,
예. 음. 음. 땡기는 게 좋다더라. 어디 뭐 쇼핑 가자. 어? 구찌백이 있다더라. 뭐 이런 데 가겠지 뭐.
응. 이거는 근데 갔다가 공무원 걸리면
응.
아웃이지.
아웃이야, 이거는.
아웃이에요.
이건 아웃이야. 그러니까 차이가 있어요.
그 의원들도, 의원들도 뭐 이거 뭐 저기 해야 되지 않나.
공무원들 출장과는.
이거 맨날 그 가방 못지않은 그 지방의회 공무원들만 뭐 징계받고 어, 즐기고 쓰고 먹고 싸고 이런 애들은 왜 이렇게, 어?
응. 응. 왜?
이거 잘못된 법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어 그래서 이제 국민권익위도 손댄 이유가 이렇게 각 언론 매체가 이걸 수십 년 동안 지적을 해왔는데 왜 개선이 안 될까?
음.
이 왜 세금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데도 도대체 뭘 얻어갖고 오는 건데 <laughs> 이런 의문을 갖고 들여다본 거 아니에요?
그러게 뭘, 어, 도대체 뭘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그래서 보니 기막힌 거야. 뭐가 기막히냐면 난 이게 좀 우리 이제 전직이시니까 내가 이제 물어보기가 참 좋아.
예. 네. 네.
이런 일을 했다는 거야.
아, 음.
어떻게 하냐면 비행기 표를 제일 비싼 걸로 끊어.
어, 이코노 비즈니스.
일단 비즈니스, 비즈니스로.
야, 비즈니스.
표, 표는 좋잖아. <laughs> 비즈니스.
끝내줘요, 끝내줘요.
비즈니스를 끊었다가 실제로는 이코노미 타고 가는 거야.
비즈니스. 끊었다가 깡하는 거야?
<laughs> 항공사한테 깡하는 거지 뭐.
야, 항공사 상대 또 깡을 해.
<laughs> 그러니까 근데 비즈니스가 굉장히 비싸잖아.
야, 참, 이 참 부끄러운 줄도 모르구나.
그러니까 그걸 굉장히 비싼데 이코노미 바꿔.
아, 그거 두, 두, 그걸로 깡하면은 그걸로 이제 빠는 거야?
어, 어. 아, 그게 된 이거 비용이구나 이게.
야, 이거지 뭐 지들이 뭐 하겠어.
어,
그거 갖고서 무슨 뭐 국가와 민족과 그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무슨 선물 하나 사오겠어?
어, 어. 나는 왜 깡하냐고 물어보려고 그랬지.
음,
저 비즈니스를 했는데 서류는 비즈니스로 들어가요.
어, 소리는.
서류는 비즈니스로 들어갑니다.
야,
그리고 실제로는 이코노미로 바꿔서 비용을 뺀 거 갖고 뭐에다 쓰느냐 그랬더니 이거야?
음. 그거겠지 뭐. 그게 투명하지 않는 돈은 다 그거 아닙니까?
어, 아, 그래요?
그걸 그렇게 멋있게 쓰겠어? 무슨 뭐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겠어? 뭐 하겠어?
음, 어,
지들 그 해외 가서 먹고 마시고 싸고 뭐 그런 데 쓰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러니까 여행 경비를 이렇게 부풀린 게 많더라 이거야. 그리고 어,
야, 그럼, 그럼 뭐 여행, 여행사 사장도 참 불쌍하네. 다, 다 이게 다 엮이는 거 아니야, 다.
그, 그렇지. 그 중간 같이 엮이는 거지.
참, 아유.
그럼 어느 경우는 또 여행, 여행사 대표가 강연을 했다고 강연비도 주고 섭외비를 필요했다고 섭외비도 주고.
야,
아니 무슨 여행 가는데 섭외비가 필요해.
야, 여행, 여행사 대표 끌고 가는 이유는 술 한잔 사라고 끌고 가는 거 아닌가?
응. 그렇, 그렇게 하던데.
예, 그러게 보통 여행사 대표가 가서 무슨 강연을 해.
어.
니들 맨날 처먹으면서 술, 술 처먹으면서 무슨 강연을, 아유, 저 말 같은 소리를.
어. 이, 이렇게 위반해 가면서 썼다는 예산이 그 사백 건이 넘게 발, 이게 발견이 된 거예요. 서류상으로.
야, 그래서 저는 참 이게 우리가 풀뿌리 민주주의 구십사 년부터 시작됐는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게 계속 지속이 된다는 것은 이거 뭐 제도를 좀 바꾸든가 아예 그냥 가라 외유성으로.
예. 음. 음. 그러지. 어. 어.
근데 이거는 뭐 대놓고 이렇게 해먹는 거 아니야.
어. 그냥 대놓고 놀러 가라, 그럼.
어.
아예.
그러게 아예 대놓고 니들 고생했으니까 사 년 했으니까 한번 가.
그냥, 어, 어, 예, 어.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아예 그냥 시원하게 보내주든가. 이게 뭐 그게 좋죠.
아, 그거, 그거 좋네. 왜 우리 공직사회도 보면은 정년하시는 분한테 그 나중에 공로 연, 공로 연수 보내주잖아.
음. 그럼요. 공로연수 보내주잖아요. 그렇죠.
예, 고생.
물론 그분들은 삼십 년이 넘으니까 이렇게 국가를 위해서 지방자치를 위해서 노력했으니 국민들이 그 보내는 거 뭐라고 하시는 분 없잖아요.
어, 그렇죠. 음. 뭐라 안 그러잖아. 그래서 우리도 사 년 했으니까 고생했으니 이왕 가는 거 그냥 놀러 가.
어, 어, 어. 그냥 편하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니들 알자. 니들이 무슨 거기서 비교 시찰하고 오냐.
어.
내가 다 아는데. 베트남에 뭐 배울 게 있다고. 아유, 선수끼리 왜 그래, 선수끼리.
자, 그래서 자, 이건 전국적인 현상이라고 그랬고, 그럼 인천은 어떠냐? 인천 한번 갖고 봅시다.
그러게 인천은 그래도 좀 투명하지 않나, 인천은?
인천은 이 투명한
<laughs> 투명할 수가 있나, 의원들이 개판이니.
이게 인천도 언론보다 너무 많아서 다 갖고 올 수가 없으니까 좀, 예, 좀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어, 어, 중요한 것만.
<laughs> 공통적인 거 좀 올려봅시다.
공통적인 것만 갖고, <laughs> 공통적인 것만.
어, 인천, 인천시의회 거 한번 올려보세요.
<laughs> 아,
인천시의회 거. 우리가 저 뭐 보도된 내용 중심으로 올린다고 했으니까 보여주면서 말씀을 드려야 우리가 헛소리 하는 거 아니라는 거 알겠지.
예.
어, 아니요, 이거 말고요.
<laughs> 민, 뭐야 저거.
인천시 거가 있습니다. 시의회에서 간 건데 뉴욕을 간 거예요.
뉴욕을.
예, 한번 찾아보시고요. 인천시의회가 이제 뭐 요거 순서대로 제가 좀 해볼게요.
그럼 서, 서, 서구 거부터 볼까요? 예, 순서대로.
이제 이게 작년 팔월 얘기입니다.
예.
작년 팔월에 시의회가 그, 어, 일곱 분이, 의원 일곱 분이 뉴욕, 아, 참 가보고 싶다.
예. 어, 없대요. 음. 뉴욕. 그러게, 뉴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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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
필라델피아, 들어만 봐도 뭐 볼티미어, 예, 워싱턴 디씨 등 동부 지역을 다녀오는데 이거 설명할 때 분명히 얘기했어요.
한 번도 못, 우리는 가보질 않았는데. 네. 음.
공무 출장이야.
근데 어딜 가는 거야, 걔들이 거기? 뉴욕이나.
너무 많이 하려고 하면 다쳐.
아, 그래요?
이게 공무 출장이야.
뭐 트럼프 만나러 가는 거야?
어, 공, 이 작년 팔월이니까 트럼프는 아니었던 것 같고, 그죠?
뭐야, 이씨. 음. 음.
그러니까 공무 출장이라고 이렇게 그 인쇄한 걸 나눠주면서까지 다 설명을 했어요. 그 요즘은 외유성 출장이 하도 많으니까 이걸 이렇게 희석시키려고 의회에서 뭘 발표할 때는 꼭 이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공무, 공무 출장 아니면 공무 국외 출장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공로. 근데 왜, 아, 근데 인천의회에서 무슨 워싱턴을 왜 방문해?
프랭카드에다까지 써. 공무래잖아. <laughs> 공무.
공무로?
그래서 현지가 사진 찍을 때도 프랭카드에 꼭 그 얘기를 써요.
응. 그거 얘기했어요? 공무 출장 중.
공무청, 어, 공무, 공, 어, 공무 국외 출장이라고 표현을 해.
가지가지 한다, 가지가지. 아유.
하도 이제 외유성 출장이라는 게 돼서 그래. 근데 여기에서 볼 때가 어, 일곱 분이 가는데 예산이 한 오천사백 들어갑니다.
아, 오천사백이요?
오천사백만 원, 오천사백만 원.
그렇죠. 미국이니까 십, 십일, 십일 이상 가겠구나.
음. 어, 빼세요. 이거 자꾸 딴 거를 올려보내시는데 올리지 마시고 그냥 제가 할게요. 자, 오천사백만 원이 들어가요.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됐냐면, 자, 지금부터 제가 우리 <laughs> 이 의원한테 여쭤볼게요. 의회 출장 갈 때 어떤 분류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갑니까, 보통?
보통 같은 상임위끼리 가지 않나요?
아, 그죠?
예, 예를 들어 뭐, 노- 뭐 건설이면 건설이, 원이면 뭐, 뭐 복지, 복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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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통 그게 기본 아닌가?
그렇죠.
예.
그래서 상임위가 필요한 시설을 보고 오는 거잖아.
보고 오는 거예요. 복지면 뭐 복지 관련 시설, 뭐 건설이면 건설 관련 시설.
어, 그렇죠. 어, 그렇지.
원래 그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래야 학습 효과가 뛰어나니까 예, 예, 그렇게 가는 거예요.
학습비가 뛰어나죠.
근데 이때 문제가 됐던 건 뭐냐면 네 개 상임위가 갔어요.
아, 근데 이게 섞, 섞여서 갔구나. 대개 상임위가?
네 개 상임위가 일곱 분이야, 일곱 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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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주네.
일곱 분이 간 거야. 그 이거를 그러니까 어떻게 왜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보니까 이게 의원 일 인당 국외 출장비가 잡혀 있을 거 아니에요.
어차피 했죠.
그러니까 쓰고 돈이 남은 거였던 것 같아요.
남은 거야? 남은 거 갖고 그렇게 한 거야?
남은 거 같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추정해보면 남은 거야, 이게.
아유, 주접, 주접들을 떨고 있구나.
남은 돈을 어, 있는 분 일곱 분이 간 거야. 돈 남은 분들이.
아이고, 추잡스럽게 이게, 아유,
근데 이때 이제 어떤 문제가 또 됐냐면 이게 문제가 이, 이분들 그때 당시에 이게 팔월 계획에서는 이게 실제로 실행이 됐는지는 모릅니다. 왜냐하면 시월에 갔기 때문에.
음,
만약에 시월 갔을 때 실제로 바뀌었다면 연락 주세요. 제가 정정보고 해드릴게요.
예, 연락 주십시오.
제가 찾아보니까 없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음.
이때 당시에 뉴욕의 자유, 자유, 뉴욕 가니까 자유여신상 봐야지. <laughs> 봐야지.
아, 인천에 그 인천대교도 좋다고 무슨 자유연신상 그 세우려 그러나 인천에다가?
응. 아, 그럴 수도 있지. 갖고 오려고.
아, 그 몰랐네.
응.
미안합니다. 아유, 자유, 자유의 여신상을 세우기 위해서 갔구나.
그럴 수도 있어. 자, 브로드웨이 가야지.
아, 브로드웨이.
응. 가야 되잖아. 거기까지 가서 안 갈 수 있나?
<laughs> 야, 그
아, 그리고 또 가는 건물이잖아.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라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어, 여기 가야지.
야, 거기 가기 싫, 야,
그 다음에 또 미국 가면은 워싱턴 디씨에 그 있잖아.
음.
스미소니언 박물관이라고.
아, 소니아 마마.
여기 가야 되잖아, 여기.
야,
여기가 포함이 됐던 거예요. 여기가 당초 계획은 그렇습니다. 포함이 됐던 거예요. 근데 문제는 미국 물가가 너무 비싼 거야.
비싸죠.
네.
엄청 비싸죠.
이럴 때 오버되면 어떻게 돼요?
깡하는 거야 또? 아유, 깡했지. 또 깡했구나.
깡을 안, 했, 안 했다고 쳐.
또, 어, 어, 예.
안, 안, 했, 안 해서 오버됐어. 그럼 이거 더 쓸 수가 없는 거잖아.
또, 그 뭐 또 민간인 또 동행한 거야. 또 뭐야? 응?
이렇게 하면은, 어, 어, 그렇지.
하도 수법들이 그냥, 응? 전문화돼 가지고, 야, 그럼 또 무슨,
그러니까 여기는 개인 부담을 했더라고. 개인 부담을.
아, 어, 그거 좋, 좋다, 이거. 개인 무당.
야, 저 개인 부담까지 갔어.
어, 그거는 좀 인정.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고민이 뭐가 생겼냐면, 비서 데리고 가야 되잖아.
음, 비서 데리고 가야죠.
예, 비서.
가방 못지.
가방 못지.
예.
본인들끼리 가서 이렇게 저녁에 뭐 할 수는 없잖아. 예, 어, 어,
그래가지고 먹다가 이제 뭐 부족하면 야 갔다 와, 뭐 사와, 뭐 약 아파, 뭐 아파, 뭐 비타민 C 사와, 뭐 이런 이런 짓 하겠지 뭐 가서.
응, 응. 그래, 내 예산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해?
예산이 없다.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데리고 가야 되는데.
데리고 가야 되는데.
어.
그 또 깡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또 사단이 났어요, 또.
야,
개인 의, 그 의원, 저, 국, 저 공무원 보라, 니들이 부담해.
음.
공무원이 무슨 돈이 있다 또 그걸 또 부담을 시키냐.
<laughs> 이게 백사십만 원이었어. 백사십만 원.
야,
개인당. 이 정책지원관들 보통 이제 임기제 육 급인데, 육 급인데 육 급 공무원 직급일 때라 그런 게 아니라 백사십만 원 큰 돈이거든요.
거의 큰 돈이죠.
네, 큰 돈이란 말이에요.
그거 한 달에 그 뭐 급여 타는 사람 입장에서는 큰 돈이에요.
그래. 니들이 부담해. 근데 여기서 대놓고 난 못 가. 난 내 돈 내고 못 가. 이렇게 할 수 있나?
그렇죠. 임기제 그런 신분 때문에 또 못 가 그러면 다음에 또 알았어.
응. 그럼 임기제가 아니라 영원히 끝이지.
끝이야. 넌 다음에 너 찍혔어.
어.
또 이, 이 지랄들 할 거 아니야 또.
그래서 이게 말이 많았었어요. 그 실제로 실행됐는지 여부는 모르겠지만 계획을 세우고 안 했다 하더라도 계획 세운 것 자체가 문제라 이거지 이거는.
에휴,
그죠? 음.
문제죠.
그래서 이게 말이 많았었어요. 이게 시의회에 이런 일이 있었고, 아, 뭐, 그, 이, 저희가 일정을 쭉 받아봤는데 더 환장하는데 그까지만 하겠습니다.
참 이게
그 다음에 중구 최근 거로 한번 볼게요.
최근 거, 아, 중국.
이달에, 이달에 보면 오늘이 십팔 일인가요?
예, 오늘 십팔 일.
갔겠네. 그러면 십오 일 날 출발했으니까.
예. 아, 그럼 벌써 갔겠네요.
예, 이십이 일까지 중구의회가 이제 가는데 동유럽, 동유럽의 중에 체코, 오스트리아 여기에 의원 네 분께서 네 명이 가시는데 비서가 몇 명 가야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체코. 야, 아, 많이 가야 네 명이면 한 명 정도만 가면 되잖아.
그렇게 가죠, 보통.
그렇죠.
아, 여기 네 명 가셨다 그러네, 비서도.
비서가 네 명이?
어. 아니, 그 의원 선생님 네 명에 가병복지 네 명 가셨다 그러는데 이것도 확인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여덟 명 가는데 팔, 저 사천만 원이 필요했대요.
이야, 뭐야. 가방 모찌 네 명? 이야, 이거 참.
물론 여기도 보도자료에는 공무 국외 출장이야.
이야. 수행이.
<laughs> 공무 국외 출장인데 우리 의장께서 시원하게 사인해줬다네, 갔다 오라고.
이야. 아니, 그러면, 이야, 이거 지금.
이, 이게 중구입니다. 중구고, 어, 여기도 이제 방문지가 보니까 이게 과, 이제 이분들이 왜 가냐 그랬더니 도시재생하고 스마트시티 개발 사례를 조사하고, 스마트시티 사례요.
네. 그러게, 그러게.
우리 송도가 대표적 사례입니다.
그렇죠. 이거 뭐, 체코 요양원도 갔네.
보러 많이들 오십니다. 예, 예.
요양원, <laughs> 요양원, 야, 요양원 송도 가봐, 씨.
<laughs>
이 시설 얼마나 좋은데. 아유.
그렇죠. 전통시장 상권 활성화를 좀 보러 가셨다.
소각장도 갔대.
어.
슈퍼 텔라우 소각장?
자연순환 시절.
야,
자연순환 시절 보고 와서 우리 동네는 그거 들어오면 안 된다 이렇게 당장 또 난리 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뭐, 그 의원들 그렇잖아요. 왜 우리 동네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해외 선진지 가서 제가 보고 하겠습니다. 보고 와서 똑같은 사고를 가지면 갔다 오나 마나지.
야, 그렇죠.
자, 이렇게 그 장소도 좀 말이 좀 있어요. 근데 중구의회가 왜 또 얘기가 됐냐면 이 중구의회가 몽골 갔다 온 지가 며칠 안 되는 거예요.
그러게. 그 칠월에 간 거 아니에요.
칠월에. 예.
칠월 갔는데 팔월에 바로 한 달, 야, 야, 좀 쉬고 가야 되니까.
어. 한 달 좀 쉬고 가야지. 시차 적용을 하고 가야 되니까.
시차 적용하고 가야 되니까 또 몽골에서도 말 타고 와야 돼.
어.
말고기도 먹어야 되고 또 그, 그, 뭐, 그 허그란가?
어.
허거? 양고기 있잖아.
양고기.
이게 딱 넣어서 그, 야, 맛.
그, 그 맛있게. 그 냄새는 빼고 가야지.
야, 근데 몽골은 사실 뭐 말 타고 고기 먹고 그거 외에는 별거 없던데.
응.
거기 의회 가서 선진지 의회 또 견학을 하셔야지.
응? 아, 몽골 의회?
응, 몽골 의회.
야, 그 징기스칸 그 상, 그거 큰 거 하나밖에 없던데.
어. 그 징기스칸의 기상도 좀 배우고 와야 되고. 다 필요해서 간다니까.
야, 다 필요해져 갔구나.
그래요. 이제 이렇게 자꾸 비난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 이제 시의회가 허식의장 할 때니까 전 의장 같은 경우가 이분은 참 재수없게 출국하려고 했더니 그날 지역구 시장에 불이 나버린 거예요.
음.
전통시장 불이 났어. <laughs> 현대시장이.
현대시장?
그날이요, 그날 출국하려고 했더니.
그날이야. 야, 그날이야.
근데 이제 보통 이런 경우에는 어, 원칙적으로는 안 가는 게 맞지.
그렇죠.
원칙적으로 안 가는 게 맞는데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 대만인데 그쪽 의장하고 인터뷰 약속을 해놨다.
원칙적으로. 음, 음, 음.
안 가면 실례다. 이 대외적으로 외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이런 위기의식을 갖고 갖고 안 가, 갈 수뿐이 없었던 거 아닌가.
<laughs> 아, 아, 인천시하고 뭐 싱가포르시하고 무슨 외교적인 문제가 발생돼.
아니 우리 생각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그럴 수도 있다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럼 그 외교 문제, 외교적 갈등을 양산할 수 있으니까 지금 현대 시장은 또 뭐 저 그 의장보다 또 구청장도 나오고 이렇게 하니까 어 알아서 할 거다.
아, 맞아, 맞아. 아유. 야, 음. 나오고 그러니까 알아서들 뭐 재건하겠지 하고 갔구나.
음. 그 이거는 그래도 좀 넓은 신야당을 이해하자 이거야.
야, 아, 좋다 이거야. 이해하자 이거야.
이해, 이해하자 이거야. 어, 했는데 난 서구의회 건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
음.
서구의회 거 뭐 있어요? 아까 좀 열어놓으셨던 것 같은데
그러게 서구 서구는 난 깜짝 놀랐어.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더라고.
그러게 왜 민간인이 저기 주, 응?
서구의회가 이제 작년 시월 얘기인데 이거 이거 봐봐요.
그러게 주민이 동원이 왜 되지 저게?
서구의 해외 출장 주민동원 꼼수 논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음,
이게 내용 핵심은 이건 것 같아. 의원 다섯 분.
음.
의회에 계신 김모 여자 의원, 김 나왔어?
여기 이름까지 다 나왔어. <laughs> 신문에 다 나왔어.
<laughs> 나왔어?
김모라 안 해도 돼요. 다 나왔어.
그냥 읽어줘?
이름. 어, 읽어줘도 돼요. 다 나왔어 신문에.
어, 아, 그렇구나.
어, 공무원들만 이름 가려주고 어, 의, 어, 의원들만 딱 오픈했네.
네. 공무원들을 가려줘. 불쌍해 죽겠어, 너 때문에. 어, 찾아서 보세요. <laughs> 저희가 다 나와 있죠.
음, 다 나와 있어요. 경인일보에 <laughs> 경인일보에 다 나와 있어.
<laughs> 어, 이분들 다섯 분하고 이제 우리 비서 두 분이 가신 거예요.
<laughs> 예, 예, 그, 갔는데, 야, 세번 이거 열, 열 명 하면 보통 한 명 깎아주지 않나?
그 일곱 분이 갔는데 민간인이 세 분이 갔어. 예, 어. 아, 그, 그, 극비인데.
아, 극비인데, 야, 여행업계 그,
<laughs> 극비인데. 그러니까 이거 보이지 않는 룰이지.
누리죠.
그거 아니냐라고 이제 혹시 우리가 보는 거지. 혹시나 여행 경비를 합리적으로 줄이기 위해서.
예, 예. <laughs> 예산을 절감하기 위해서,
<laughs> 어, 아, 이, 근데 이제 여기서는 아니라고 그러더라고.
음, 음,
아니라고 하는데 왜 데리고 가셨냐 그랬더니 어, 해명 또 해줘야지.
음,
안 하면 또 이거 갖고 시비 걸어.
해명, 그렇죠.
지역 향토 문화를 연구하는 주민들이 해외 선진 사례 시찰을 원해서 일부 같이 간 거지만 일정은 대부분 따로 진행을 했다.
음, 야, 그, 그걸 믿으라는 얘기야.
그, 그러니까,
특히 저녁 때 만나서 술 한잔 빤 것 같은데, 딱 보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강조한 부분이 있어.
<laughs> 어? 예.
비용도 본인들이 부담했다. 이제 이 얘기예요.
이야, 비용도.
어, 당연하지. 줄 수 있는 근거가 없으니까.
건강 그거 없으니까.
본인들이 부담하는 건 맞아요. 근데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그러면 갈 때 같이 간다고 여행 계획서 쓰시고 갔다 와서 같이 가서 이런 효과가 있었다라고 또 보고를 하셔야지.
음, 음, 음.
여행 보고서를 하게 돼 있죠.
아, 하게 돼 있죠. 결과 보고 해야 돼요.
그 결과 보고 해야 되잖아.
그렇죠.
그럼 써야 될 거 아니야. 왜 뺐냐.
음, 음,
그러니까 행동은 따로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같이 쓸 내용이 아니었다.
음, 음.
그래서 이것도 희한한 경우예요. 하여튼 주민이 같이 간 거야. 해외 출장에 공무라며.
아, 참 희한하네.
참 이런 사례가 인천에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니까 인천도 이번 그 국기, 그 국가권익위원회 인권, 인권위원회에서 얘기했던 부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전혀 자유로울 수가 없죠.
음,
이게 뭐 어느, 어느 정도가 이게 말이 좀 되고 합리적이면은 뭐 국가인권위원회에서 굳이 이렇게까지 하겠어요?
음, 그렇죠.
말도 안 되니까는 감사 의뢰 다 하는 거 아니야.
음. 아, 자, 그래서 여기서 속보, 속보.
예, 속보.
인천시 의회를 비롯한 열 개 구군, 자, 인천경찰청이 내사에 들어가 있습니다.
크, 또 반부패에서 또 한 거예요? 또 이번에는?
어, 이게, 이게 뭘 보다 보고 있냐면, 과연 그분들 얘기대로 국외 공무 출장이 경비 지출이 합리적이고 합법하게 돼 있느냐, 이걸 들여다보는 거예요.
야, 음, 음, 야, 다, 다 뽀록나게 생겼네.
예, 이게 들통나게 생겼어 이제.
들통나게 생겼어.
근데 이게 문제가 지금 인천뿐만 아니고 다른 지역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들어간 데도 많고요.
음,
기소시킨 데도 있어요 벌써.
예,
근데 거기서 이렇게 수사 결과 보면 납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 어떤 점이 납득이 안 하죠?
이 의원이 해석 좀 해줘봐요.
예, 음, 음,
여기에 이런 사례 똑같아. 뭐 여행 경비를 위조하고 허위 그 승차권 뭐 이런 거 발행해가지고 썼는데, 어, 위반자를 의회 직원, 여행사 대표 이렇게만 입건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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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썼는데, 어, 직원, 대표. 왜?
왜 그러냐면 둘이 알아서 했다는 거야. 그게 가능해?
그 말도 안 돼. 왜냐면 법이라는 것은, 자, 좋다.
응,
저걸 범행이라 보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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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범죄, 행위. 다 나눠 먹었잖아. 의원들도. 그러면 다 똑같이 처벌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엔분의 일 아니야?
어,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어.
그 다음에 공무원이 알아서 겼을까?
아이, 그런 공무원이 뭔 힘이 있어서 알아서 위에서 의원, 의, 의장이나 뭐 누가, 야, 깡해줘.
응,
뭐 이거 저기 어떻게, 뭐 다 그래서 하는 거지.
어, 그렇지.
뭐 공무원이 무슨 권한이 있어. 십 원 하나도 못 쓰는 공무원들인데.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잖아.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저거 의원들 다 싹 잡아가지고.
응,
아니, 왜 이것도 불공평하게 뭐냐면 인천경찰청에서도 수사를 좀 잘해 주셔야 돼. 왜냐면은, 좋아, 좋다고 와. 그럼 불법적인 돈을 깡을 했어.
응, 네.
그럼 누가 썼냐 이거야.
응.
같이 쓴 사람도 같이 범행에 동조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잖아.
우리 이제 공동정범이라고 그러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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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동정범이라 그러죠, 그걸. 법률적인 용어로. 그럼 의원들도 같이 썼어.
음, 음,
그럼 같이 잡아넣어야지. 왜 공무원하고 그 여행사 사장만 입건해.
음, 어.
불쌍한 사람들만.
아, 나 이, 그걸 보고 수사 결과 나오는 거 보고 참 이, 저, 공무원도 진짜 못 해먹겠다. 어, 어, 어.
못해먹지 저거. 무슨 재수 없어서 저 자리 가가지고 예산 지출한 거밖에 문제가 있어.
어. 그리고, 그렇지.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의회, 의회 안의 인사는 의장이 해요, 지금은.
음. 또 승진도 시켜주고 그러잖아요.
그러잖아, 의장이. 이제 모든, 어, 절대적 권한을 의장이 갖고 있거든.
그러니까 말 안 들을 수도 없지. 그럼.
그전같이 자치단체장이 갖고 있는 게 아니야.
그럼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거역하기가 참 어려워, 구조상.
아유, 거역하면 승진 안 시켜주는데 어떻게 거역을 해.
어. 아니, 자기 돈 내고 가방 못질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니까, 지금.
응. 그럼.
그런, 응.
가방도 좀, 좀 작고, 그, 저, 이만한 거 그냥 그, 거기다 다 실어갖고 다 날라주고, 밤에 잠도 못 자고, 뭐 사와라, 뭐 사와라, 술 처먹다가 술 떨어지면 술 사와라.
그러니까, 어. 그럼. 어.
이 지랄들 하는데 가가지고 또 입건을 시켜?
어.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면 그 먹은 놈들은 뭐야? 의원, 의원은 무슨 뭐, 무슨 황금박쥐야, 뭐야.
음. 그러니까, 이, 저 여행사 사장도 불쌍한 게, 그 <laughs> 영업점에서 좀 회사 살리겠다는데, 어.
응? 그러게 그거 좀 해가지고 그거 좀 몇 푼 남기겠다 가가지고 그것도 입건해서 벌금 내면 그게 뭐냐고, 그게.
어. 그렇죠. 이게 잘못하면요, 또 이렇게 입찰 같은 거 하면은 이런 처벌 조항이 있으면 업체가 입찰 참여도 못하는 제한도 있어요.
예. 참여 못하지. 불량 업체라 그러죠.
어.
불법, 불량.
그걸, 그러면,
근데 저는 이런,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아, 우리 인천시 경찰관들께서 고생하시는 건 아는데, 그 우리가 봐도 딱 그 뭐 의회, 그 다음에 담당 공무원, 여행사 이렇게 했지만은 담당 공무원하고 관광사만 입건시켰다는 건 저희가 보니 합리적인 법리가 아닙니다.
음, 음,
이거 다툼의 소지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의원들이 안 먹었다 이거야. 먹었잖아. 다 같이 그걸로 뭐 했겠어.
음,
그럼 다 같이 썼, 쓴 거 아니야? 그 범행에 그 발생된 돈을.
그럼, 그럼, 응,
만약에 범행이라 그러면은 그럼 그들 의원들도 다 수사해야지.
응.
의원이라고 빼주면 안 되지. 그게 합리적이지가 않지, 이거는.
그러니까요. 그 다른 지역에서는 지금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한 거고, 인천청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 인천은 또, 또 엘리트들이 있으니까 또 잘 아시겠지 뭐.
예. 어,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떤, 어, 혐의가 드러나서 이게 공, 우리 시민들한테 이 어떤 공분을 일으킨다면 내년 지방선거에서 공천의 어떤 기준점이 또 될 수도 있다.
음. 그렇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는, 예, 저는 그게 맞죠.
또 그게 맞는 거고. 음.
예. 어떻게 보면 이게 국고를, 그 인천시 세금을 어떻게 보면 그냥 한 거 아니야.
음. 음. 그렇지. 우리 아직은 이제, 어, 문제 많다는 것만 보도드렸고 구체적인 건 나오진 않았지만 이게 나와서 혐의가 드러난다 하면은 이런 사례가 있다면은 지금 국민권익위에서 얘기하는 이런 사례가 심각한 사례가 있었다면 어, 이 부분은 우리 시민들이 판단하실 것 같아요.
어, 음.
네.
판단하셔서 또 공천이나 이런 데에는 어느 불이익을 주고 이게 그 국민들 시민들 세금을 이게 쉽게 보는 돈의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네.
십 원 하나라도 좀 아끼고 어렵게 생각하고 이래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인 마인드 자체가 안 된 거야, 저 사람들은.
음.
이런 사람들이 저 정치하면 안 돼.
그래요.
다 헤쳐먹을 사람들이야 이거.
오늘 또 우리 이 의원께서 아주 흥분을 하시네.
흥분했어요. 왜 저기 세금을 그냥 막 손대냐 이거야 이거. 응?
자, 어, 인천경찰이 어떻게 수사를 하는지 또 결과가 나오면 저희가 또 신속하게 전달해 줍시다.
아이, 신속하게. 예.
자, 거침없이 호박씨는 신문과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가 있고요. 어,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tv인천뉴스, 그리고 유튜브에서 tv인천뉴스.
유튜브에서. 아,
예, 유튜브 가실 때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신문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지금 많이 늘고 있습니다.
좋아요. 예.
신문을 보시는 분들이 어, 지금 날이 갈수록 많이 찾고 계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